이준석이 계엄 전날 원희룡하고 강남에서 술을 마셨다. 이 얘기는 들으셨죠, 여러분들? 그런데 이게 그 이재명 후보님이 대선 토론 때 질문을 했어요. 왜 빨리 담 넘어서 안 들어오고 다른 사람들은 슬리퍼도 끌고 신고 오고 그리고 뭐 여자 의원들은 화장도 못하고 그냥 막 달려왔는데 어떻게 가가지고 그 샤워를 하고 올 수가 있냐라는 거죠. 왜 늦게 왔냐. 그 부분에 대해서 물어보고 싶었던 건데, 근데 요게 그 얘기가 나와 있었죠. 이 원희롱하고 강남에서 술을 마셨다. 계엄 전날. 상당히 술을 많이 마셨다. 네네네. 이 차까지 갔다. 그러거든요. 그리고 샤워를 하고 왔대요. 어, 뭐 그런 것들도 조금 <laughs> 연상이 되는 얘기가 있는데, 근데 이거 혹시 알고 있었나? 하는 생각도 듭니다. 조금 한번 그거를 체크를 해볼게요. 이 원희룡도 뭐 친윤이니까요. 자, 계엄 당일날 이준석하고 원희룡은, 네. 자, 이준석은 원희룡하고 뭐 어떤 분위기였나 한번 볼까요? 어떤 분위기였나? 뭐 왜 만났나? 왜 만났나? 그냥 뭐 놀러 갔을 수도 있고, 음, 뭐 왜 만났나? 뭐 가끔 술 먹는 사이예요. 이러면은 카드가 조금 더 심플하게 나올 거고요. 뭐 의미 있는 이야기를 하려고 했었으면 또 다른 얘기가 나오겠죠. 자, 왜 만났나? 아, 이거는 특별한 일로 만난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카드라는 거는 카드가 만능으로 나오지는 않아요. 만능이 될 순 없어요. 점은 점이에요. 그런데 만약에 이준석이 그냥 단순히 원희룡과 만나서 같이 뭐 술을 마셨어요. 그냥 뭐 정치계의 형동생이니까요. 라고 한다면 어떤 카드가 나올까요? 편안한 카드가 나오겠죠.
그냥 우리가 흔히 생각할 수 있는 뭐, 음? 투 완즈라, 투 컵스라든지 쓰리 컵스라든지 포 완즈라든지 뭐 그냥 친하게 놀았어요 라든 그런 얘기들이 나오겠죠. 자, 뭐가 나왔나? 절제가 나왔고요. 타워가 나왔습니다. 정의 카드가 나왔어요. 모두 다 메이저 카드가 나왔어요. 이거 할 일 없이 그냥 아, 형 술 한잔 해. 아니죠. 요거는 특별한 이벤트가 있어서 만났다. 상황들이 조금 심각한 얘기들이 많아요. 네, 타워 카드가 왜 뜰까? 절제가 왜 나올까? 정의 카드. 알고 있었겠죠. 자, 이날 이 사람들의 분위기는 어땠나? 분위기 이랬어요. 무슨 내용으로? 팔 번 Sword, Lovers, 칠 번 Wands가 나오네요. 네. 이거는 음, 카드만 놓고 보면요. <laughs> 여러분들 어디까지나 카드만 놓고 보면 거의 구십 퍼센트 계엄을 알고 있었다. 계엄을 알고 있었다. 앞으로 어떤 일이 일어날 거다라는 얘기를 서로 했다. 그래서 이준석한테는 이런 정의 카드가 나오는 거겠죠. 아, 그러는 거구나. 나 좀 지켜볼게. 어느 쪽이 좋을지 같이. 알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너도 우리랑 같이 해서 뭘 해줘 같은 얘기 정도 나왔을 수 있다. 음, 어디까지나 카드만 놓고 봤을 때 그래 보입니다. 원희룡하고 계엄 전날 뭐 이, 이 사람이 뭐 성추, 성에 대한 뭐 소문 이런 게 있는 사람이라고 그래서 이날 뭐 이 차 가가지고 이 차에서 뭐 여자하고 어쩌고 이런 쪽보다는 심각한 얘기였을 가능성이 더 높아 보이기는 해요. 그날 이 차 가서 아가씨하고 놀고 그랬나? 뭐 그런 쪽이 아닐 것 같은데? 알고 있었을 거라고 봅니다. 아니요, 그런 쪽 아니에요. 그러니까 알고 있었어요. 그날 그런 술자리가 아니에요. 이거는. 그냥 술 먹고 아가씨 옆에 앉히고 와 즐겁네 이게 아니에요. 이게. 그러니까 이거는 알고 있었고 계엄을 할 거라는 것도 알고 있었고 그 자기들끼리 그런 얘기들을 하고 있었다 인 겁니다. 거기에 대한 얘기를. 그러니까 심각한 분위기로 술 먹었지 그 여자 앉혀서 어쩌고 저쩌고 하고 놀고 그런 분위기는 아니었다. 그래서 일설의 얘기 들리는 거 보면은 이 계엄이 오래 갈 거라고 생각하고 그러고서 옷을, 옷도 갈아입고 제대로 씻고 갔다라고 그 준비를 하고 갔다 이러거든요. 음, 그리고 동탄까지 진짜 갔을까? 강남에 집이 있는 건 아닐까? 하는 이야기도 있더라고요. 자, 이준석은 계엄에 대해서 찬성 입장이었는지. 완전 지지는 아니지만 지금 보면 소드의 칠 번이거든요. 거기에 예, 칠 번 펜타클입니다. 칠 번 전차입니다. 윤석열의 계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했냐인데요. 이 칠이라는 숫자는 있잖아요. 음, 뭐 숫자를 설명하면 좀 그런데 어떤 투기성이나 도박성이 있는 거예요. 칠이라는 거는. 이 칠이라는 전차 카드가 이게 전쟁에 나가는 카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전쟁에 나간다는 거는 죽고 사는 문제죠. 이겼을 때는 전리품이 생기고 굉장히 성과를 거둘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의 마음 안에서는 돌아가는 판세를 보고 이길 것 같으면 거기에 붙어야지 인 걸 거예요. 지금 칠 번 소드, 아, 계엄한다고? 아, 그거 괜찮을 것 같아 보이는데, 음, 어떻게 될까? 준비를 잘 되어 갈까? 어, 확실할 것 같으면은 글로 가야지 같은. 칠 번, 칠 번, 칠 번이 나왔어요, 지금. 네. 그래서 이준석은 제가 봤을 때는 카드로 봤을 때입니다. 여러분 오해 없으시기를. 어떻게 됐든 이 칠의 카드가 이렇게 연속으로 나왔다는 거는 한번 도박해 볼 만하다. 거기에 어, 내가 사정 봐서는, 왜냐하면은요, 이렇게 카드가 메이저로 커지잖아요. 그러니까 분위기 봐서 마지막에 거기 그 국회 앞에서 뭐 표결을 하네 어쩌네 들어가네 안 하네, 요때는 칠 번 전차의 마음인 거예요. 그러니까 적극적으로 방해, 그러니까 이 계엄을 막으려는 움직임하고는 다르죠. 네, 그래서 어느 쪽이 기회인간가 이거를 좀 지켜보는 그런 입장이었다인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얘기를 술자리에서 들은 것 같고, 아, 그래? 그렇다면 나 좀 지켜볼까? 하는 느낌으로 지금 카드는 보여지고 있네요. 네.